네, 반갑습니다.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, 자, 삼성 큐엠쓰리 되겠고요. 저 화면 좌측에 차량 스펙, 우측 상단에 자, 문의 전화 있습니다. 자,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외관 눌러보실게요. 자, 전방, 전방 측면, 자, 반대쪽, 조수석 쪽 측면, 자, 후방, 자, 일 열 시트, 이 열 시트, 핸들, 계기판, 자, 키로수 십칠만 삼천이백사십육 킬로미터. 자, 일 열 쪽 뭐 버튼 시동, 내비게이션 보이죠? 자, 오토미션, 이씨오, 에코죠, 에코. 후방 카메라, 자, 트렁크 쪽, 휠, 엔진 룸. 자, 다음으로 성능 점검 기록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큐엠쓰리 이천십사 년 모델. 자, 경유 들어가고요. 자, 나머지 튜닝, 특별 이력, 용도 변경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교환만 들어가 있는 차량, 뭐 후드, 라지에이터, 서포터, 그 다음에 프론트 휀더 이렇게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. 아, 트렁크 lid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. 자, 나머지 올량호 깨끗합니다. 자, 그리고 성능 책임보험료 십이만 칠천 원 나오네요. 자, 지금까지 만나보신 모델 큐엠쓰리 되어 있고요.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찬 중고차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글로리티비의 글로리 박이었습니다.